토트넘의 최근 경기 결과에 대한 분석을 한다면 웨스트햄에 대한 역전패는 분명 팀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지난 맨시티전에서 보여준 치열한 승부 끝에 삼 대 삼 무승부를 거두었던 팀이 이번에는 예상과 달리 패배를 맛보았죠. 특히 전반전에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보이며 기세를 올렸던 토트넘이지만 후반전에 손흥민의 고립과 팀 전체의 집중력 저하, 그리고 우도기의 결정적인 실수가 역전골로 이어지면서 팬들의 실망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경기가 끝나기 전에 관중석을 떠나는 팬들의 모습은 팀에 대한 아쉬움과 불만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 후 현지 방송에서 프리미어리그 십오 라운드를 분석하던 중 웨인 루니 감독이 토트넘에 대해 날카로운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루니 감독의 이러한 발언은 현지에서 큰 주목을 받았으며 토트넘의 현재 상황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이제 이번 패배를 분석하고 팀의 문제점을 개선해야 할 중요한 시점에 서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과 같은 핵심 선수들의 역할과 팀 전체의 조화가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팀 전술의 재정비와 선수들의 집중력 향상이 필요한 시점이며 앞으로의 경기에서 어떻게 반등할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 토트넘의 최근 경기와 손흥민 선수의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팔 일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프리미어리그 십오 라운드 웨스트햄과의 홈경기에서 기대에 부응하는 선제골을 성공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일 대 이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토트넘 선수들의 연이은 실수로 인해 팬들의 원성을 샀죠. 게임의 초반부터 손흥민의 압박 덕분에 구십이 퍼센트의 압도적인 점유율과 열세 번의 슈팅을 기록하며 경기를 지배했던 토트넘은 전반 십일 분 페드로 포로의 코너킥에 이어 로메로의 헤더로 선제골을 성공시켰습니다. 로메로는 이 골로 인해 팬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하트 모양의 손짓으로 표현하며 사과했죠. 전반전은 토트넘이 한 점 앞서며 마무리됐고 점유율 칠십칠 퍼센트, 슈팅 수 십삼 대 사, 패스 횟수 사백사십사 대 백이십구로 토트넘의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후반 칠 분에 웨스트햄이 동점골을 만들어내며 경기 분위기가 바뀌었고 이후 가장 논란이 되었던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후반 이십구 분에 일어난 데스티니 우도기의 치명적인 실수는 토트넘 팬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겼습니다. 우도기는 골키퍼에게 백패스를 시도하다가 상대 선수 보웬에게 공을 빼앗길 뻔했죠. 이 위기 상황에서 골키퍼 비카리오가 나서 공을 걷어내긴 했지만 곧바로 워드 프라우스가 슈팅하여 우도기의 실수가 결국 역전골로 이어졌습니다. 전반전까지만 해도 선수들을 응원하던 팬들은 우도기의 실수에 싸늘한 시선을 보냈고 이어진 추가 시간 오 분 동안 토트넘은 공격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며 깊숙이 내려앉은 웨스트햄의 텐백 수비를 뚫지 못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이천팔 년 이후 처음으로 리그 홈경기 삼 연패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쉰 경기 넘게 홈경기에서 무패를 이어가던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충격적인 결과였죠. 이번 역전패는 팀의 전략과 선수들의 집중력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함을 시사하는 사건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이러한 경기 결과를 바탕으로 다가올 경기들에서 보다 강력하고 집중력 있는 플레이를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최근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리드를 잡고도 결국 일 대 이로 역전패를 당하며 불행한 패턴을 이어갔습니다. 영국의 유명 축구 매체 골닷컴에 따르면 이 패배로 인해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원치 않는 두 가지 기록을 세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스포츠 통계 전문기관 옵타의 자료에 따르면 토트넘이 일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섯 경기 연속 승리를 챙기지 못하는 최초의 프리미어리그 팀이 되었죠. 더욱이 토트넘은 매번 한 골 차 리드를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홈에서 삼 연패를 당한 최초의 프리미어리그 팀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스쿼카에 따르면 토트넘이 이번 시즌 현재까지 승점에서 열여섯 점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유럽 상위 일곱 개 리그 중 어느 팀보다도 많은 점수 손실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토트넘의 경기력과 전략, 팀의 전체적인 운영에 대한 근본적인 재검토가 필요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웨스트햄전의 역전패는 팀이 갖고 있는 문제점을 더욱 분명히 드러내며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심각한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십일월 초까지 프리미어리그 선두를 달리던 토트넘은 최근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역전패를 당하며 오 위로 추락, 리그 선두 아스널과의 승점 차이가 아홉 점으로 벌어졌습니다. 이로써 최근 다섯 경기에서 겨우 한 점만을 획득한 토트넘은 두 개의 불명예스러운 신기록을 세우며 현지에서 큰 논란의 중심에 섰죠. 이와 관련하여 스카이스포츠를 통해 방송된 프로그램에서는 토트넘의 경기력과 관련된 심각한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전문 패널로 출연한 웨인 루니 감독은 리그 십오 라운드를 리뷰하며 토트넘에 대한 직설적인 비판을 가했습니다. 루니 감독은 토트넘의 중원이 경기를 지배하지 못했다고 지적하며 특히 웨스트햄전에서의 역전패는 그들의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대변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루니 감독의 독설은 토트넘의 현재 상황을 날카롭게 꼬집으며 팀의 경기력 향상을 위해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비판은 토트넘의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큰 울림을 주었으며 토트넘이 선두권으로 다시 도약하기 위해서는 팀 전략과 선수 구성에서 많은 고민과 개선이 필요함을 시사했습니다. 웨인 루니 감독은 토트넘의 최근 경기에서 손흥민을 포함한 여러 선수들의 퍼포먼스에 대해 날카로운 비판을 가했습니다. 그는 특히 클루셉스키, 우도기, 벤 데이비스의 플레이에 실망감을 표했는데요. 루니 감독은 클루셉스키가 그의 역할을 잊고 팀 게임의 중요성을 망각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공격적인 플레이보다는 수비적인 지원과 팀 플레이에 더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벤 데이비스에 대해서는 그의 수비 포지션에서의 약점을 지적하며 경기에서의 실수가 놀림거리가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우도기가 체력적 한계를 보이며 집중력이 떨어진 모습을 보였다고 지적하며 이러한 실책들이 팀에게 패배를 가져다준 주요 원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루니 감독의 발언은 토트넘의 수비 라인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점을 날카롭게 꼬집으며 손흥민과 케인이 앞에서 골을 넣어도 뒤편에서 더 많은 골을 허용하는 문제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러한 루니 감독의 발언은 축구계뿐만 아니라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프리미어리그 해설가 돈 허치슨은 토트넘의 경기를 중계하며 후반전 우도기의 실수로 인한 역전골에 대해 깊은 비탄을 표현했습니다. 살면서 이보다 더 기괴한 골을 본 적이 있나? 라며 토트넘이 자신들의 실수로 인해 고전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골키퍼 비카리오와 수비수 로메로가 믿기 힘든 표정을 짓고 있는 상황을 언급하며 웨스트햄의 공격력을 인정할 필요가 있다고 해설했습니다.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서도 비슷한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사용자들은 왜 최고의 스트라이커인 손흥민을 두고 자기들끼리 골 경쟁을 하는 거야? 쿨루셉스키는 빠른 템포의 공격에 어울리지 않는다. 레비는 빨리 스쿼드를 보강할 자원을 영입해야 한다 등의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팬들은 팀의 현 상황에 아쉬움을 토하며 토트넘이 현재의 경기력을 개선하지 못한다면 십 위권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우려를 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들에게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재계약에 대한 의견을 묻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는 것이 최선의 선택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소식을 전달하겠습니다.